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오닉 컴포넌트를 아이오닉이 아닌 다른 플랫폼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즉, 앵귤러나 리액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HTML과 자바스크립트만 구동될 수 있는 환경이면은 아이오닉 컴포넌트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닉 사이트에서 이 UI component 있거든요. 일로 들어가시면 이제 component들에 대한 설명들이 있는데 이 component들을 어떻게 하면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일부만 테스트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HTML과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은 이제 최소화하고요. 이제 아이오닉 컴포넌트 사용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을 하기 위해서 저는 바탕화면에 아이오닉 폴더라는 것을 만들 거고요. 에디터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파일에서요. 방금 만든 폴더로 선택해주면 되거든요. 아이오닉이죠. 폴더 선택. 자, 그럼 여기 아이오닉 폴더가 선택이 됐습니다. 근데 에디터는 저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사용할 거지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아닌 메모장이나 아톰, 서브프라임 텍스트 등 어떤 에디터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새 파일에서 index.html 파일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HTML의 기본 구조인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S로 저장을 해 주겠습니다. 자, 다시 아이오닉 사이트로 돌아가세요. 이 docs 있죠. Installation 그리고 package and CDN. 여기서 아이오닉 Framework CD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서 카피 있어요. 이걸 클릭해주면 이제 이 부분이 복사가 된 거거든요. 이거를 컨트롤 V로 이렇게 붙여놔줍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은, 자, 끝에 보면 ionic.esm.js 파일이죠. 이거는 아이오닉을 위한 ES6 타입의 JS 파일이거든요. ESM은 ES 모듈로서 ES6에 도입된 모듈 시스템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분리된 자바스크립트 파일끼리 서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ES6가 지원하지 않는 기기거나 브라우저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즉, 이 두 번째 파일이 ES6를 지원하지 않는 환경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에 no module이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이 CSS 파일은 아이오닉 컴포넌트를 위한 스타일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